제가 작은 텃밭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고추, 호박, 오이, 파, 상추도 심었어요. 그런데요, 기분은 너무 좋은데요. 왜 이렇게 한편으로는 마음이 무거운지 모르겠어요. 왜 그러냐면요, 초파리가 너무 많아요. 이 초파리 어떡하지요? 흙을, 어, 야채용 흙을 넣어서 어, 야채들을 다 심었는데요. 어, 초파리 때문에 마음 한편으로는 너무 슬퍼요. 이 초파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무래도 오늘 이 초파리 없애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예전에 티비에서 본 기억이 나는데요. 집에 있는 물건을 이용해서 음, 초파리를 없앨 수 있다고 했던 기억이 나요. 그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. 집에 누구나 갖고 계신 치약, 그리고 소주. 치약과 소주만 있으면 초파리를 없앨 수 있다고 했어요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음, 치약은 듬뿍 짜주세요. 그리고 치약이 녹을 수 있도록 따뜻한 물 조금만 넣어서 어, 치약과 함께 섞어주세요. 따뜻한 물과 함께 치약을 섞으니까 잘 풀어지는 것 같아요. 부드러운 치약이 될 수 있도록 치약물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많이 많이 돌려주세요. 자, 그럼 소주 넣어줄게요. 소주는 다섯 잔 넣어주시면 돼요. 소주를 넣다 보니까 초파리 생각만 하면 속상해서 이 소주 제가 벌컥벌컥 마시고 싶어지네요.
다섯 잔 다 넣었습니다. 이제 치약물과 함께 잘 섞어서 분무기 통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치약 속에 들어있는 그 향기 있죠? 그 향기를 초파리가 엄청 싫어한대요. 그리고 소주 속에 들어있는 알코올 성분이 치약과 함께 만나면서 그 향기를 더욱더 증가시켜서 초파리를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음, 초파리 한번 없애보도록 할게요. 분노의 스프레이 보이시나요? 아주 마구마구 뿌려줬습니다. 그러고 보면 치약 냄새가 소주 냄새보다 더 강해요. 텃밭에 온통 치약 냄새가 나요. 한 시간이 지나서 밖에 나가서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. 그런데요, 초파리가 하나도 없어요. 정말이에요. 와, 너무 신기한데요? 근데 이 오이는 왜 이렇게 쓰러져 있죠? 아무래도 소주 먹고 쓰러진 건가? 아니면 치약 냄새가 너무 독해서 기절한 건가요? <laughs> 하여튼 오이 하나는 쓰러져 있고 그 옆에 오이는 쌩쌩했습니다. 파도 괜찮아요. 파도 잘 있어요. 왼쪽 화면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오른쪽은 약간 치약 뿌려서 마르니까 흙이 약간 희끄무리해졌는데요. 왼쪽에는 뭔가 초파리들이 마구마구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시죠? 오른쪽하고 많이 차이가 납니다. 텃밭 만들어 놓고 골칫덩어리 초파리 때문에 참 마음이 불편했는데요. 지금은 초파리가 완벽하게 제거가 됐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혹시 초파리나 뿌리파리가 생겼을 때 치약과 소주 확실하게 제거가 됩니다. 어, 저는 일단 여기 요 아이 소주 먹고 쓰러진 오이부터 <laughs> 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치약으로 소독된 상추 뜯어먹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깨끗하게 씻어서 먹을게요. 텃밭 만들어 놓고 좋았다가 우울했다가 다시 좋아졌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뵐게요. 어, 오늘은 너무 피곤하네요. 긴 하루였습니다. 저는 다음에 뵐게요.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